인기 요소란 요소는 죄다 때려박은 신형 SUV가 등장했습니다. 준중형급의 누가 봐도 독특하고 매력적인 디자인, 폭스바겐에서 만든 신뢰성 높은 powertrain과 다양한 전자장비까지 마련됐는데요. 무엇보다 정말 세련된 내외관에 큰 이목이 집중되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디자인 제원, 출시 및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쿠프라는 폭스바겐 그룹 소속 세아트에서 1985년 설립한 고성능 차량 브랜드로 기존에는 세아트 스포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독립해 현재까지 첫 차량인 아테카, 쿠페형 SUV 포멘토, ID3의 형제차인 본, 해치백과 왜건 형태로 출시된 레온 등을 생산 중인데요. 지난 21일 드디어 새 차량이 공개됐죠. 바로 타바스칸입니다. 2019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공개된 콘셉트의 양산 버전으로 준중형급의 전기 SUV인데요. 폭스바겐의 MEB 플랫폼과 배터리를 물려받아 믿을만한 제원까지 갖췄죠. 참고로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차량에는 폭스바겐 ID5, 스코다 에냐크 쿠페, 아우디 Q4 e-tron 스포트백 정도가 있습니다. 출시 후 포드 머스탱 마하 E, 닛산 아리아, 테슬라 모델 Y와 폴스타 4 등과 경쟁을 펼칠 예정인데요. 가격 역시 보이는 것보다 충분히 합리적인데 과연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전장 4644mm, 휠베이스 2766mm, 전폭 1861mm, 전고 1597mm의 준중형급으로 투싼 정도의 덩치에 아이오닉 5의 높이를 가진 트렌디한 쿠페형 SUV입니다. 전면부는 어디서도 볼 수 없던 특징적인 외모인데요. 역동적으로 파여있는 보닛 중앙엔 조명이 곁들여진 쿠프라의 로고가 박혔고 그 아래로도 세 개로 나뉘어진 일자 DRL과 함께 쿠프라 레터링이 입체적으로 표현됐죠. 헤드램프는 세 개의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DRL이 적용됐으며 로고와 중앙 DRL과 함께 독특한 조화를 이룹니다. 그릴부부터는 전부 검게 칠해져 스포티한 맛인데요. 전기차이기에 막혀있지만 패턴이 들어가 내연기관의 그릴같이 보이죠. 하단 범퍼에는 작은 공기 흡입구와 양옆에 날렵한 가니쉬로 한껏 멋을 냈습니다. 측면은 전륜구동 SUV의 비율로 살짝 육중한 실루엣입니다. 뒤쪽에서 완만하게 꺾이는 roofline은 폴스타2의 것을 보는 듯한데요. 검게 칠해진 A 필러는 레이싱 헬멧의 바이저를 모티브로 적용했죠. 앞펜더의 휠 하우스부터 시작해 뒤쪽까지 치고 올라가는 일자 캐릭터 라인도 정말 과감해 보입니다. 도어 캐치는 매립식으로 공기역학을 고려했으며 도어 하단의 검은 가니쉬도 캐릭터 라인과 수평을 이뤄 스포티하네요. 함께 검게 칠해진 휠 하우스 내부에는 19인치부터 21인치의 알로이 휠을 장착할 수 있죠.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후면에서도 독특한 형태의 테일 램프가 빛을 발합니다. 세 개의 삼각형이 여러 번 반복돼 겹쳐있는 듯한 매우 입체적인 그래픽인데요. 트렌디하게 중앙으로 이어져 빛나는 붉은 로고와 함께 강렬한 조화를 이루죠. 그 위로는 검은 립 스포일러가, 아래로는 쿠프라 레터링이 배치됐습니다. 하단 범퍼도 꽤나 큰 면적이 검게 처리됐는데요. 이 차의 육중함을 조금은 덜어내주죠. 실내는 마치 콘셉트카 같은 강렬함을 뿜어냅니다. 5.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함께 최근 공개된 ID7에 장착된 것과 동일한 15인치의 중앙 터치스크린이 적용돼 세련됐는데요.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운전 중 사용에도 편리하죠. 또 대시보드를 따라 길게 이어지는 세로줄이 끝에서 송풍구로 변화되고 그 밑에 구리색이 입혀진 곡선의 가니쉬와 센터 콘솔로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입체적인 도어 패널까지 마치 슈퍼맨 영화에 나왔던 세련된 외계 우주선의 느낌을 줍니다. 버킷 시트가 기본이고 2열도 넉넉한 편이며 트렁크는 기본 540리터의 넓은 공간을 제공하죠. 이외에 젠하이저와 공동 개발한 12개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과 증강현실로 구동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됩니다. 두 번째, 제원입니다. 타바스카는 MEB 플랫폼과 77kWh 배터리까지 ID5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형제차인데요. 싱글모터 후륜구동인 엔듀어런스와 듀얼모터 사륜구동인 VZ 두 가지 트림으로 구성됐죠. 이를 통해 최고 출력 340마력 55kgm의 최대 토크를 내며 주행거리는 WLTP 기준 547km를 달성합니다. 국내 기준으로는 450km 내외 정도가 예상되는 수치죠. 또한 7분 만에 100km 주행 거리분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은 물론 Connected Travel Assist, 차선 보조 및 피로 감지, 교통표지 인식, 주차 보조 기능까지 제공되네요. 세 번째, 출시 및 가격입니다. 콘셉트카 공개 후 5년 만에 공개된 타바스카는 2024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생산이 중국 안후이에 위치한 공장에서 진행될 예정이라 작은 의구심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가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으나 해외 언론에서는 한화 약 5천만원대 시작을 예상하는 분위기죠. 국내 시판 중인 모델 중 가격대가 겹치는 것들에는 아이오닉 5, EV6, ID4 정도의 전기차가 있는데요. 쿠프라는 폭스바겐의 산하 브랜드이고 각종 신규 전기차와 브랜드가 진출을 예고한 대한민국인 만큼 쿠프라의 국내 도입도 굉장히 기대받고 있습니다. 멋들어진 이 친구가 국내 도입된다면 어떤 경쟁력이 있다고 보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타바스칸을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